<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나슨TV입니다. 드디어 저희에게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짠! 오크통인데요. 여러분, 저희가 오크통으로 위스키 만드는 컨텐츠를 했었잖아요. 어느 회사에서 보시고 아, 이거 괜찮다, 좀 잘하는데? 약간 이렇게 느끼셔서 이렇게 오크통 협찬을 해주셨어요. 제로섬이라는 회사고, 지금 되게 오크통이 이쁘게 생겼어요. 이게 프랑스 오크통이고, 이렇게 비어서 오크래, 위스키가 어떻게 숙성되는지 진짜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오크통입니다. 이렇게 받침대도 딱 오크통 받칠 수 있게 받침대도 주셨고, 여러분 감사합니다. 드디어 깔때기가 생겼어요. 와씨, 이거 종이컵으로 하던 우리의 모습, 이제는 깔때기로 우아하게 위스키를 넣고 빼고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야, 진짜 너무 좋네 이거. 이거 맞아. 이것도 코르크가 아니고 이렇게 딱 돌려서 할 수 있는 스크류로 돼 있고, 깔때기 싹 꽂아서 이제 술을 붓고 할 수 있죠. 아, 너무 좋습니다. 이 스댕, 우리 스테인리스 깔때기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아, 진짜 많이 컸다 우리. 자, 그래서 이걸로 뭘 해볼 거냐. 아, 또 오크통인데 위스키 또 한번 만들어 봐야죠. 근데 요번에는 조금 원액을 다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얍! 자, 이렇게 강주를 사용해서 한번 위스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는 우리가 그 포트와인 넣어갖고 안쪽에 향을 입힌 다음에 그 다음에 소주를 때려 보였잖아요. 요번에는 그냥 진짜 위스키 만드는 이게 스피릿이라고 생각하고, 근데 얘는 50도예요. 50도짜리인데 그 많은 유튜버분들이 이 술로 위스키를 좀 만들어 보시고 했기 때문에 저희도 아주 깔끔하게 오크통과 스피릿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무엇을 해볼 것이냐. 여러분, 오크통 사시면 뭐부터 해야 되죠? 맞아요, 불리기. 오크통이 이렇게 나무고 이런 데다 다 뭐 이렇게 접합되고 좀 조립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안쪽에 물을 넣어갖고 이 나무가 부풀어지게 해야지 오크통이 빵빵해져 갖고 다른 술 채워도 새질 않습니다. 그래서 오크통 불리는 작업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보통 한 하루 이틀은 해놔야 되니까 오늘 해놓고 그 다음에 물 딱 버린 다음에 바로 저거 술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오크통 안에 저렇게 나무 쪼가리나 이런 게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근데 요거는 보이니까 지금 그 물로 헹구면서 다 제거가 어느 정도 가능할 것 같아요. 굉장히 이게 보이는 게 메리트가 큽니다. 안쪽에 한번 헹궈 놓고 물 싹 채워서 불리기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깔때기 최고.
자, 이렇게 불리기 작업 해놨고 한 이틀 정도 또 불려 놓도록 할게요. 여러분, 깔때기 되게 좋은데요? 자, 여러분, 어제 물을 채웠고 지금 하루하고 조금 더 지난 시간 동안 이 오크통 괜찮은지 봤어요. 빛을 한번 비춰볼게요. 이렇게 쫙 잘 보이죠? 아주 가득 채웠는데 일단 물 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전혀 하나도 안 새고 밑에 보니까 이렇게 딱 깨끗하게 건조하게 있는 거 보이시죠? 물이 하나도 안 샜습니다. 아주 잘 불어난 모습이고 이제 물을 싹 뺀 다음에 한번 헹구고 술을 채워볼게요. 이게 투명 오크통이 좋은 게 옆에 술이 어느 정도 차는지 다 보여요. 됐다. 오, 마지막까지. 자, 꽉 잠가 놓고 어떻게 잘 찼나 볼까요? 오, 투명해 보이죠? 꽉 차갖고 잘 찼고, 이제 이 녀석을 일단 한 달 정도 지켜본 다음에 맛을 보고 한 3달 정도 또 지켜보고 맛을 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굉장히 투명한 색이지만 이 오크 향이 좀 입혀지면은 향과 맛이 색깔도 변하겠죠? 그 색깔 변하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숙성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